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삼십일 연중 제십삼 주일 교황 주일 루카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찾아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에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그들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나 그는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고 너는 가서 하느님의 나라를 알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대개 누군가 나를 거부하고 있다고 느끼면 그 상처가 내 안에 부정적인 힘을 형성합니다. 복수하겠다, 기회만 주어지면. 제자들도 그랬던 모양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에서 제자들은 거부되었습니다. 가만히 있고 싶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의 분노를 말리시고 꾸짖기까지 하셨습니다. 사마리아는 오래도록 아픔과 상처를 겪은 지역입니다.
아직 치유되고 봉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거부를 이해해야 한다고 타이른 것이죠. 더 어루만지고 더 감싸주시겠다는 것이고 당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을 받아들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헤아림입니다. 나를 거부하는 이들이 악하고 교묘하며 심성이 비뚤어진 그런 이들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 그들은 무례하고 냉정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의 저주와 비난이 정당한 것은 아닙니다. 정 견디기 힘들면 그 자리를 슬쩍 피하면 그만입니다. 분노와 복수가 가진 연쇄작용을 끊기 위해서는 그래야 하지요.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당신을 거부하는 이들에게 무력하게 보일 만큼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거든요. 사랑하니 이해하게 되고 참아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힘들고 불편하게 하는 누군가를 조금만이라도 이해하고자 하면 받아들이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하느님께서 참아주신 덕에 우리가 이만큼 살지 않나요? 나도 누군가를 좀 참아주는 것으로 참아주시는 하느님을 닮아 모두 살만하게 만들어준다면 평화를 위해 일하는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서울대교구 남상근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